아, 몰라.
여기는 어디예요?
나 못 갈 것 같아.
<laughs> 여기 어디예요? 무슨 산이에요?
속리산.
여기는 바로바로
속리산.
짠.
교회에서 일하고 있다.
비장한 표정 지어줘. 할 수 있어?
아니? <laughs> 아마도 할 수 없을 것 같아.
그래도 화이팅 한번 해주면 안 돼? 억지로라도.
화이팅! 아니야, 아빠?
지금 다 계단이야. 뿌이 한번 해줘, 뿌이. 화이팅! 세빈아, 지금 심정 어때?
아, 올라오지 말고 그랬어. 다시 내려가자.
다시 내려가고 싶어?
어.
먼저 내려가 있을래, 그럼?
아니?
힘내. 화이팅!
그래, 시상이다. 평지다.
우와.
나무가 쓰러졌다고?
우와, 세빈아 엄청, 엄청 예쁘지 않아?
엄마, 나무가 어디 쓰러졌는데? 어디 있는 거야? 아! 어디 있는데?
우리 나오는데?
아, 뭐 하는데?
갑자기 왜 가려? 별로 배꼽 다 내밀고 다니구나 이거. 올라가세요, 대장.
머리에 붙고 싶다. 아, 뭐 하는데?
그래도 애미가 더 좋은데. 오, 힙하다, 힙하다. 오, 지리다, 지리. 마트 가는 아줌마다.
응? <laughs>
여러분, 무학산에 사람들 와보라고 추천해줘.
아, 오면 죽고요. 네.
추천해줘야지, 세빈아.
오면은 다리가 부러져서 죽고요.
정상을 1.5km 놔두고 있는 상황.
아!
자, 여기는 무학산 1.5km 지점에 와 있는데요.
뭐라고?
오, 벌이에요, 벌. <laughs> 벌이에요, 벌. 깜짝아. 가자. 두둥 두둥.
올라가.
계단 지역이야.
날짜가
이게 3명 여기
근데 왜 새겨놓는 거야?
봐봐. 1월 2일, 3일, 1월
뭐 언제 새겨놓는 거야?
1일, 2일, 1일부터 있잖아.
4일.
초 중간 한 8일 정도 올라가 봐. 그러니까 사진 예쁘더라.
아니 그러면은 이때 올라간 거는 1월 1일이고 이때 올라간 거는 1월 2일이야?
어. 그 정도 서봐, 수야.
근데
여기는 365 계단이에요. 여기는 365 계단.
365 사랑의 계단을 지나서
희망 계단을 지나서
건강 계단이 또 나왔어요. 하하하하.
아하하.
무얼 드시고 계세요? 뭐 먹고 있어?
그래 생명체.
계란 쿠키?
생명주를 먹고 계신데요.
<laughs>
배꼽 잘 있어요?
뭐 하는데?
당 충전 중입니다.
자, 여기 계단만 올라가면 정상이야. 힘내!
부활! 가세요 빨리.
다 왔어. 다 왔어.
아, 10월까지 빨리.
힘내. 힘내. 다 왔어.
12월?
잘 간다, 잘 간다. 할 수 있다. 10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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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월, 12월까지만 가면 돼. 세면서 끝까지만 가면 돼. 빨리. 나의 오아시스, 오아시스.
뭐야?
어?
아, 일로 가면 돼, 일로 가면 돼.
11월.
11월.
좋아.
이제 12월.
다 왔어!
정상이다.
야호! 여기 공룡 살았나봐.
우와.
어디? 공룡 발자국이 어디 있는데?
여기. 여기 공룡 발자국 적혀있는데. 이게 뭐야?
찰랄레오 찰랄라 뚱뚱 다오르.
저게 뭐야? 오!
아!
오, 세빈이 멋있다. 태극기랑. 만세!
아!
저 산에 여기 앉으면 안 돼? 돌 위에.
어떻게 앉아?
아, 이게 정상석 맞네.
맞아?
이거 정상석이.
아, 여기로 찍어야 돼?
아, 이렇게.
내려오지 마. 맞네, 거기서, 세빈아.
빵, 빠밤,
오, 멋있어.
빠밤.
세빈아, 이렇게 말고 그냥. 자기 나와봐.
봐봐. 오, 좋다. 지금 포즈 좋다. 한 번 더, 한 번 더. 강조해줘. 배를 강조해줘.
별로야, 가보죠.
어떻게 강조?
자기 손 치워봐. 세빈아, 엄마 봐. 이렇게.
가야지.
시청자들한테 경치 한번 보여줄까?
네. 이게.
우와. 경치 봐라. 올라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힘들어.
힘들지만
힘들지만 괜찮.
한 번쯤 올라올 만한가요?
아니요. 그럼 다 끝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1억 주고 다시 올라가려고 해도 안 올라갈 것 같아. 아빠야, 이거 봐봐.
삑!
응. 아빠야.
예. 봐.
드려. 아니, 사진 찍는다며. 세빈아, 웃어!
<laughs>
눈 이상해! 아이, 진짜.
보고 법주사 같은지 뭐 어디 저기에서 우린 그쪽 어디서 자고.
그러면 9일날 학교를 어떡하지, 세빈이?
왜?
9일날 월요일인데? 오, 좋아. 오케이, 오케이. 하고 있어. 진짜 먹으면 어떡해.
맛있는 척도 좀 해줘.
아,
맛이 끝내준다고 한번 그것도 해줘.
<laughs> 바라는 게 많네.
응.
간장 찍어 먹어라, 세빈이. 이거 하나 빨리 드세요. 1인 한 개 했는데.
난 안 먹어.
나도 한번 엄마가 먹으라.
괜히
난 안 먹어.
애기도 안 먹었어?
난 뭐?
할머니 뭐라?
아니, 나 오뎅 워낙 안 먹는다니까 잘.
원래가 눈이 그냥 귀여운 표정 한 번만 해줘. 이거 이제 엔딩 컷이야.
무학산 최고! 이렇게. 말도 해줘야지.